요나 선지자가 있는 니느웨 지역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무척이나 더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장렬하는 태양빛을 막아주시려고 박넝쿨로 그늘이 지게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요나 선지자는 감사하는 마음은 없이 기뻐하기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예비해 주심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늘이 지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다 아시는 것과 같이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떨어지라고 허락을 해 주셔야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말씀이 있지요. 잠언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꼭 생각하시면서 감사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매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이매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기뻐하기만 했던 요나 선지자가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다고 하는 것은 믿음에서 떠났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없고 기쁨만 찾는 사람은 언젠간 믿음에서 떠나게 됩니다. 중요한 영적 교훈이죠. 따라해 볼까요? 감사하는 마음은 없고 기쁨만 찾는 사람은 언젠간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 또 요나 선지자가 죽고 싶은 생각이 든 것은 사탄 마귀의 시험입니다. 누구나 죽고 싶은 생각이 들 때에는 자신이 사탄 마귀의 시험에 든 줄로 알아야 하고 회개해야 합니다.